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1년 8월 30일 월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나요? 이제 오늘과 이제 내일만 좀 지나면, 이틀이 지나면 이제 9월달이 좀 시작을 하게 됩니다. 네, 벌써 9월달이 이제 오면서 날씨도 이제 정말 무더웠던 날씨가 이제 조금씩 이제 쌀쌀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가을이 좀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과연 이제 9월 달에는 어떠한 시장을 보여줄지 이런 것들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사실 제가 어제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에게 삼성전자 주가 전망 시간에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외국인의 수급이 좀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주가가 좀 이제 지지부진하지 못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이제 시장의 흐름세가 아무래도 추석 전까지는 계속해서 좀 이어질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나 미래에 대한 주가는 어떻게 갈지 모르니까 삼전불패는 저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정도로만 좀 참고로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전불패 여러분들 3분기가 이제 다 끝나가죠. 네, 어떻게 보면 이제 9월 달이면은 이제 3분기가 다 끝나가는데요. 근데 이제 실적은 이제 상당히 좀 잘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지금 이제 IM 부분, 그러니까 모바일 부분에서 이제 스마트폰을 정말 무섭게 실적을 내고 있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좀 이제 잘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번 영상 다음에 이제 중국에 관련돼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중국에 이제 납품을 하는 이제 IM 부분, 그러니까 모바일 부분이 지금 인기가 장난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제 스마트폰을 한 대에 무려 289만원, 네, 한 대 289만원에서 300만원 사이로 지금 팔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비싼데도 불구하고 지금 중국 사람들은 지금 스마트폰을 불티나게 지금 삼성전자 스마트폰을 이제 사고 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예약도 좀 이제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매출액이 상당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삼전불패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삼성전자 벌써 나와, 네, 보이시죠? 드디어 출시를 합니다. 네, 어떤 걸 출시를 하는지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에게 이제 월요일부터 가볍고 좀 이제 기분 좋게 시작하시라고 좋은 소식 한 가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제 삼성전자와 이제 퀄컴이 이제 스마트폰의 이제 두뇌에 해당하는, 네, 두뇌입니다. 두뇌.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바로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영어로는 AP라고 불리는데요. 이제 애플리케이션 이제 프로세서 같은 경우 이제 차기적으로 오는 이제 12월 달, 네, 12월 달, 요렇게 좀 이제 동시에 내놓고, 진검승부를 펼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삼성전자의 이재용 이제 부회장이 복귀 후에 이제 시스템 반도체 1위, 네, 좀 써드릴게요. 시스템 반도체. 글로벌 이제 세계 시장을 항상 1위를 노리고 있죠. 그래서 이제 시스템 1위를 좀 노리고 있는 삼성의 야심작이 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좀 있었죠. 네, 삼성전자한테는 네, 바로 성능과 그리고 발열에 대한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슈 때문에 저평가를 받았던 삼성전자의 이제 엑시노스 차기작에는 분위기 반전에 성공할지가 좀 관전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이제 절치부지한 이제 삼성전자가 대폭 개선한 이제 엑시노스를 통해서 플래그십과 중화권 중저가 어떻게 보면 이제 시장 점유율을 점차 늘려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은 이제 플래그십 스마트폰 출시 시기는 기존에는 상반기, 네, 상반기에는 이제 3월에서 4월이었죠. 네, 이게 기존이에요. 이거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월에서 4월이었고 하반기는 이제 9월에서 10월 이렇게 좀 진행이 됐었는데 이게 좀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상반기에는 12월에서 1월, 네, 그리고 하반기는 8월에서 9월 이렇게 좀 이제 구성이 됐다. 그러니까 이제 한두 달 정도 이제 빨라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에 따라 이제 내년 상반기에 봤을 때 플래그십 스마트폰에 탑재 예정인 삼성전자 엑시노스 2200, 네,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이 엑시노스 2100보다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2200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퀄컴의 스냅드래곤 898을 양산을 좀 본격화할 것으로 보고요. 그러다 보니까 근래 유출된 이제 벤치마킹 성능은 삼성전자와 AMD가 협업한 이제 엑시노스 2200이 전작 대비 대폭 개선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엑시노스 아키텍처는 중앙처리 장치죠. 바로 CPU. 삼전불패 여러분들 좀 깨끗하게 지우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제 우리 컴퓨터에도 들어가잖아요. 이 CPU. 네, 이게 정말 중요한데, 요 이제 CPU 같은 경우 이제 기존 삼성에서 이제 ARM으로 좀 바꾼 데 이어서 내년에는 이제 그래픽 처리 장치, 네, GPU라고 불리죠. 우리 뭐 이제 컴퓨터에서 이제 화질 이러한 것들을 이제 관장을 하는 게 그래픽 처리 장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와 관련돼서는 ARM에서 AMD로 좀 변경을 하면서 과감한 혁신을 거듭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엑시노스 2200을 장착을 할 경우 AMD의 GPU 같은 경우 퀄컴의 최신 GPU인 이제 아드레노 650보다 대략 13% 정도 이제 이상 뛰어오를 것으로 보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폰 12 자체 개발은 AP 같은 경우 A14, 네, 이보다 더 빠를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상당하죠.
네, 그래서 삼전불패 여러분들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면은 이제 스마트폰, 그러니까 이제 AP에 대한 이제 시장 점유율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삼성이 약간은 뒤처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퀄컴은 30.8%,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애플은 21.5%, 그리고 하이실리콘은 19.7%, 그리고 미디어텍은 17.2%, 네, 그리고 삼성은 9.7%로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자료는 2020년도 이제 Strategy Analytics에서 나온 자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구글의 스마트폰에 탑재가 되는 이제 자체 칩, 그러니까 텐서의 설계에서 봤을 때 엑시노스의 기술은 상당 부분 좀 적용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삼성전자는 이제 플래그십 엑시노스 2200, 네, 좀 써드릴게요. 엑시노스 2200. 요 이제 함께 이제 중저가형 이제 엑시노스 1200도 개발을 하기 때문에 중화권 스마트폰 업체에 이제 공급을 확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좀 계획적으로 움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엑시노스 출하량이 1억 8천만 대로 올해보다 이제 무려 80%, 네, 상당하죠. 80% 이제 급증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엑시노스는 한때 스냅드래곤보다는 낫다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유, 갑자기 목소리가 안 나오네요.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나 이제 몇 년 전에 이제 메모리, 네, 그러니까 이제 CPU와 이제 GPU가 되겠죠. 네. 이와 관련돼서는 이제 하나의 칩에 담기는 이제 system on chip이라고 해서요. System on chip은 SoC라고 불리거든요. 그래서 이 형태로 이제 바뀌는 시점부터 줄곧 사실 이제 고배를 마셨습니다. 네, 어려웠다라는 거죠. 그러나 특히 이제 지난해 출시한 엑시노스 이제 990, 네, 990 같은 경우 이제 성능과 발열에는 좀 이제 제기가 되면서 이제 갤럭시 S20 시리즈에서는 국내 모델에는 탑재가 좀 되지는 못했습니다. 네, 발열 문제 때문에. 그러니까 열이 점점점 뜨거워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미지가 이제 굳어져 있다 보니까 요즘 기술에 민감한 소비자들은 휴대폰에 적용된 칩이 이제 스냅드래곤이 맞느냐 이렇게 따지는 사람도 있다라고 해요. 이거 요 부분은 이제 삼성의 이제 전자를 좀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렇게 좀 이제 스마트폰 이제 파는데, 그러니까 매장에 가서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네, 어쨌거나 삼성전자의 이제 글로벌 AP 점유율도 지금 이제 4위였었어요, 원래. 네. 4위였었는데, 요게 이제 지금 보시면은 2019년도에 4위였고, 이게 2020년도로 넘어가면서 5위로 밀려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뭐 제게 따르면 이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지금 이제 복귀, 11일 이제 만에, 이제 가감한 투자, 그러니까 3년간에 240조 원 투자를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상당액이 이제 시스템 반도체로 좀 향할 것으로 보고요. 그러다 보니까 엑시노스를 앞세운 삼성의 시스템 반도체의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삼성표 여러분들 어떻게 한번 생각해 보시나요?
삼성이 이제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제 개발을 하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떤 회사들은 사실 이제 미래에 대한 전망성으로 봤을 때 이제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사실 인력부터 사실 먼저 자르죠. 네, 인력 감축을 시킨 다음에 그에 대한 이제 사업을 좀 줄이게 됩니다. 사업을 줄이다 보면 회사의 규모도 이제 적어지게 되죠. 이게 점점점 회사가 축소가 되는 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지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 삼성전자뿐만 아니죠. 삼성 계열사 자체가 지금 이제 막대한 이제 공격적인 투자, 네, 공격적인 투자, 그리고 이제 인력 채용을 오히려 하고 있죠. 네, 인력 채용을 이제 4만 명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공시적으로 발표를 했고요. 공격적인 투자 같은 경우 이제 뭐 우리나라의 이제 공장을 이제 파운드리 공장이 현재 P3 공장을 짓고 있고, 여기 앞으로 P4 공장 그리고 P5 공장 이렇게 좀 증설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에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파운드리 증설이죠. 20조 가량의 이제 투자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는 회사, 네, 발전이 없을까요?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투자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다 같이 좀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월요일 하루도 화이팅 하시면서 두 번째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